자, 이환 CBT 열렸습니다. 뭐 올해 나올 것 같은 게임인데 대충 배경 보시면 알겠지만 오픈 월드 게임이고요. 쉽게 말하면 씹덕 지티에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이능력자 제로 선택, 여캐야 남캐냐. 네, 선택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보죠. 얼마나 잘 깎였을지. 마지막 CBT 때 최적화 때문에 좀 많이 별로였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됐을지. 일단 때깔 자체는 되게 잘 나와 있는 상태라 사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십팔 시의 뉴실리안입니다.
어?
기상청 최신 관측에 따르면 올해 첫 폭염과 폭우가 예상됩니다.
고구가 온다더니 그만 보고 빨리 가자. 저게 뭐지?
시민 여러분께서는 안전에 유의하시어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음.
불필요한 외출은 삼가세요. 이어서 지역별 강우량 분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어, 긴급 속보입니다. 뉴실리안
어, 시작부터 요렇게 시작을 하네. 뉴서리안 다섯 시간 후.
잘 들어. 누구도 사이클론을 포기해선 안 돼.
파 스키야
저기 좀 봐. 아름다워.
파디야. 아, 이게 되게 귀엽던데. 라크리모사.
몸 좀 풀어볼까?
라크리모사, 사람들을 보호해.
어, 이렇게. 으악, 잠깐만. 으, 프레임 드랍. 으악, 키카트타. 일단 지금 그래픽 품질 매우 높음인데 백이십 프레임도 해보고. 어어
어, 저리 가.
오, 일단 조작감 자체는 좋아요. 응.
가만히 있어.
어, 일단 타격감은 합격. 아, 근데 강공이 없네. 오, 타격감 좋은데?
말썽 피우지 마.
오, 뭐야?
신경책을 써야겠군.
오. 어, 씨. 야, 답지 않게 묵직하게 싸도 되게. 약간 스킬 스타일은 이, 이런 무기 안 쓸 줄 알았는데.
고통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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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변신하네? 오, 뭐야?
어?
아, 분위기 되게 마음에 드네 진짜. 어, 생각보다 너무 잘 뽑힌 느낌인데 일단은 프레임 드랍은 확실히 있어서 최적화 아직 끝난 것 같진 않고. 아, 참고로 속바지예요. 기대하지 마세요. 아, 근데 공격 모션 시원시원하네. 오. 야, 공격 모션 되게.
어?
오.
방금 이티기의 백장대장님과 스키야 부대장님 그리고 파디아 선배님까지 만났어. 아, 여전히 멋지다. 임무 나가는 것 같은데? 어디서 상황 발생했나? 어,
민트? 관리국 기밀조례 이 조가 뭐였죠?
그, 그게...
예, 궁금한 게 초반에 이렇게 많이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연출을 많이 배치한 건지 뒤쪽까지 이런 게 다 준비되어 있는지 좀 궁금하네. 생각 이상으로 진짜 초반에 많이 뭔가를
코코, 나중에 봐.
모든 사람의 향기가 다르다.
보여주려고 했네.
나왔어, 코코.
오. 전투 합격점인데? 전투 기대 안 했는데 이 정도 완성도가 꽤 있네.
너무 오래 끌면 공간이 중첩될 수도 있어.
오.
최대한 빨리 특이점을 찾아야 해. 으, 공간이 또 변했어.
느낌 되게 좋네. 미니맵도 지지직거리네.
이 근처로 오니까 불안정한 기운이 강해졌어.
아, 여기가 그 영상에서 봤던 그곳이네.
소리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신사나오. 날려버리겠어. 위트오의 정령무적 질풍시다.
나한테 맡겨 민트.
감정. 여기서 결판을 내자. 나왔어, 코코.
윷! 하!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일, 아, 반격기. 아, 반격기보단 패링?
조심해! 눈 깜빡이!
뭐야 이게? 와, 씨.
간파! 지금이야. 날려버리겠어!
격파 피해도 있네 따로.
나한테 맡기면 돼. 승부는 여기까지다.
나! 집중하자, 집중! 잘 봐!
나.
블라썸이 크리티컬인 것 같은데. 초반에 연출 개많이 때려박았네 진짜.
조심해.
어? 아! 아! 분위기 좋았는데 쟤 왜 갑자기 화를 내는 거야?
아, 민트!
코코, 이쪽이야!
얏!
화려하고 뭐 화려해.
셋, 둘, 하나! 지금이야!
으!
오. <laughs> 어야 눈뽕 씨.
내 비장의 기술을 보여주겠어! 민트의 병력 무적 브레이킹!
What? 뭐 세계를 가르는 참격이요?
저 녀석 제법이네. 더 공격해도 제거하긴 힘들 것 같아. 강제로 수용하는 수밖에 없겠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좀 그 예쁘네.
제거됐어.
뭐? 이렇게 제거됐다고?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네 칭찬을 들었나 봐.
What?
에?
예쁘다고 하니까 제가 제거됐어?
진짜로 내가 칭찬해줘서?
어이없네.
적의 존재.
딱 봤을 때 느낌이 화려한데 호불호가 갈리긴 하겠다 이런 연출은. 비주얼이나 전투적인 부분에 꽤 괜찮아서 합격적인 것 같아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
이런 것도 있네. 이게 세트 효과 이런 거구나. 이건 또 뭐야?
특이하게 만들어놨네. 장비 비슷하게 한 거를.
오케이.
어? 갈게. 바로 갈게. 시작부터 코스튬이 있다고? 존나 귀여운데 이거? 뭐야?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어.
주인공 도 다 아, 아, 볼 수가 없네 지금. 캐릭터는 지금 이렇게 있네요. 글라이더도 이렇게. 아, 아 이게 뽑히네. 이 가차면야 이게? 이거는 가차가 아니라 보드로 돼 있네. 왜 스킵도 가능. 빨리 감기 여덟 배. S. 어? 뜬 거야? 떴네?
나나리 콜린스.
확정인가? 예? 얘도 주인공 캐 중 한 명인 것 같던데.
어둠의 장막에도 가려지지 않는 위대함. 이 시대의 역행자. 콜린스 초대 가주로서 네 합류를 기대할게.
나나리. 이름 나나리입니다.
잠깐, 키로마루가 삼킨 것부터 꺼내고.
듣고 있어.
명징하고 탐닉하라.
어? 어?
소멸하기.
음. 사랑은 시선에서
대한 부탁은 안 받는 거 알지?
상식회가 저렇게 애들 쩐가 보네. 기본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잖아. 이건데 어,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어, 뭐야?
외출 준비가 끝났습니다.
남캐 스킨 없는 거 봐. 가차가 좀 신박하게 돼 있네. 아, 확률 좀 볼까? 천장 포함 일 점 팔칠, 칠십부터 그 확률 상승. 확철은 구십인데 칠십부터 상승 확률업. 구십은 무조건 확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나나리가 나왔거든요? 십 법에 나왔어요. 근데 스택 그대로 쌓인 거 보니까 이거랑 별개 그 이 그 뭐냐 중간에 뭐 나와도 스택은 그대로야. 이러면은 말도 안 되게 좀 가벼워지는데? 생각 이상으로? 특전이라 해서 이백법 채우면은 코스 얻을 수가 있네.
내가 있으니까 몽 등장!
와우. 이놈이 그거였을 텐데? 이거 하면은 막 벽 걸어다니던데 이걸로. 어 이러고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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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아, 멀미나. 어, 멀미날 것 같아.
타기도가 우리를 바퀴벌레라고 생각하는 것 같죠?
아! 누구 보고 바퀴벌레라는 거야?
<laughs>
당장 타기도를 기절시켜야겠어!
민트양, 현재 저희는 몸집만큼 힘도 약해진 상태입니다.
아, 그럼 살충제 속에서 꼼짝없이 남은 몇 분을 버텨야 한다는 거잖아요.
뭔가 연출이 겁나 호들갑스럽. 자기도 저치하기.
더 이상의 교전.
여기야. 헛! 경력 무적 프로팅 질풍차!
이게 안 맞았네요? 와이씨.
질. 에이? 오! 전원! 내 지휘를 따라라!
오,
핫!
내가 할게.
여기서
결판을 내자.
영웅 등장!
화려하다 화려해 게임 진짜.
난 질풍이 지나갔으면
필름 마니시. 와, 보스 연출이. 오, 뭐야.
자, 한 방에 도시 재생해!
모든 것이 공의로다. 무상무언.
아저씨는
오, 야, 게임 너무 많이 되는다 이거? 최적화 잡아다. 오, 손맛 너무 좋다. 야, 감옥 한번 가보자. 수배 강화. 야, 덤벼 경찰.
날 우습게 보지 마.
됐다. What? 다 채우니까 보스 나온다. 동해. 야, 구십구 레벨이야 씨. 뭐야 이거? 야, 잡으면은 뭐 깰 것 같은데 이거 없죠? 잡을 수 있겠네.
결판을 내자.
데미 들어간다. <laughs> 잡혔다. 감옥에 수용되는 거야? 와, 죄수복. 아니? 탈옥? 남은 구금 육 일. 구금 기간이 만료되거나 벌금을 납부하면 석방된다. 기간 동안 노역 신청할 수 있고, 주의, 구금기간 중 불법 행위를 할 경우 연장된다 기간이. 오? 노즐 회전. 와씨, 노즐 교체. 아! 아니, 이런 게 있다고요? 좋았어. 아씨, 아, 너랑 안 놀아 이제. 끝나고 갈게요.
공무상 강제 징발하겠습니다.
What?
협조해주세요.
좋아요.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비켜 이 새끼들아 이씨.
오야, 비켜라. 이야, 맵이 이렇게 넓어. 끼. 아, 도착했다.
콜린스 어때? 따라올 수 있겠어?
타격감이 진짜 많이 좋았어요.
내가 할게.
나보다 뛰지 마, 요다! 리듬에 맞춰서! 너무 시크하잖아. 나왔어, 코코! 달려보자.
아, 그 포획. 오, 이렇게 수용 포획을 해서 무기로 바꿔 먹을 수 있구나. 비 오니까 우산 쓰고 다니고 애들 이거 다 있네 이게. 야, 존나 비싸. 제일 싼 걸로 주세요. <laughs> 네, 탈옥에 돈 써가지고 돈이 없어. 어, 아이 한 판부터. 오! 왜, 왜?
빠지지 마.
갑자기 요이키 덴카이를 갈겨버렸는데 내가?
리듬을 다 반주는 맡겨만 두라고!
내가 할게. 이 순간 무한의 수가 끊어진다.
와, 씨. 점점 마음에 드네 게임이. <laughs> 어, 투자. 카페 투자. 와, 이렇게 카페도 열 수 있어? 와. 상품. 이렇게 도시 스킬도 올릴 수가 있구나. 진짜 본격적이네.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마련의 꿈. 요런 거 내 <laughs> 그 맵 뒤져가지고 이제 서브로 저렇게 할 수 있구나. <gasps> 이치가 <gasps> 포대. 어.
바람 분다.
사복으로 오네 애들?
코코, 안녕.
내가 할게.
아.
이 물이 어디서 나온 건지 이제 알겠네. <laughs>
이게 진짜 확실히 멀미 유발이 좀.
슬퍼서 줄줄 흘린 눈물인가 봐. <laughs>
참나, 눈물은 네가 베이글에 올린 소설이 더 흘렸겠지. 내가 알기로 그 소설 구원 누님이 못해.
하니엘, 이 계획을 변경하자.
그러니까 시점을 고정시켜서 흔드니까 이게 멀미가 되네 좀.
그럴 수밖에.
그러니까 시점을 내가 이제 움직일 수 있으면은 괜찮은데.
좀 약해진 것 같아.
음, 요거는 조치를 하겠지? 와, 씨. <laughs> 야, 이거 멀미는 사람 진짜 개쩌, 개좆됐다. 저는 없는 편이라 괜찮은데.
어?
어. 음.
댄스 파티? 춤 한 곡만 추면 퇴근이다. 따따 뚜뚜뚜 뚜뚜뚜루뚜.
<laughs> 존나 귀엽네. 음, 진짜 이런 거는 참 잘 났단 말이지 또. 오. <laughs>
하니엘은 역시 반대로 예언가네.
오 등급 이상 멈추지 않는 아라크네라니 운이 나쁘군.
음.
어봐, 내가 뭘 했어?
미안해.
흠, 흠.
그럼 한 곡 쳐보자고.
이야, 겁나 크네?
전원 사면 완료.
오! 와, 뭐야?
도대야, 빨리 끝내줄게. 이건 내가 직접 배송해. 대단한걸? 수청 시작해볼까?
아니, 이, 이 누나도 상시 캐릭인데, 와, 잘 나왔다.
제가 맡겠습니다.
반죽은 맡겨만 두라고.
오? 거신. What?
이야 씨, 이런 연출도 있구나. 이 패네 이 패. 진짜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니까 또 속성 맞고 하니까 진짜 이렇게 손맛이 제대로네 이거. 빡세진 않고 개성있게 만들었네. 아무튼 여기까지 일단은 일 일차 끝내봅시다. CBT 일 일차 지금 총 일곱 시간 정도 달려봤고요. 일단 총평 먼저 때리면은 기대작입니다. 이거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일단 게임 초반에 프레임 드랍이 있어가지고 최적화가 좀 많이 안 좋은 줄 알았거든요. 초반에 조금 렉이 걸렸을 뿐이고 뒤로 가서는 안 걸리네요. 맵 로딩하면서 좀 걸렸나봐 이게. 그리고 컨텐츠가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많습니다. 메인 스토리 자체도 좀 많은데 기본적으로 또 이게 그 도시 컨텐츠라 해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도시 일상 눌러보시면은 이게 다 있어요. 시내 배송, 카레이싱, 바다 낚시꾼, 마작도 있어. 마작은 에이아이 말고 사람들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이외에도 안 열린 거 되게 많고요. 컨텐츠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냥 이 게임은 패키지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편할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전투가 생각 이상으로 잘 펴펴가 놀랐네요.
자기 고통은 인 거야.
아니 전투가 너무 맛있어. 원신류 같은 거 보면은 여러 가지 있지만 원소 반응 있잖아. 여기도 그게 있어요. 이렇게 원소마다 연결돼가지고 나가는 게 교체기더라고. 교체기는 파티 조합이 많이 좀 필요해서 무지성보다는 조금 파티 조합 맞춰야 되는 것도 있었고 최적화만 잘하면은 진짜 갓게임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단할 수도 있거든요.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 어 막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도 가능합니다. 같이 사진 찍을 수도 있고. 전용 무기 있냐는 말 있잖아. 전용 무기는 여러분들 있긴 해요. 근데 이제 전무가 우리가 생각하는 전무가 아니고 이 뽑기에 안 나오고 상점에 있거든. 상점에. 아크 상점이라고 여기에 보시면은 거기에 삼중 열쇠 요걸로 뽑는 거더라고. 요걸로. 어. 근데 이거 이제 삼중 열쇠는 모아서 이제 아크 특선이라 해서 천장국으로 이십오 개 하나 확정으로 가져간 거던가. 아니면 이건 이제 이번에 픽업캐 저기고. 요즘 나오는 서브컬쳐 게임에 비해서 가차는 조금 싼 편이고 돌파가 있잖아. <laughs> 일 도라면은 어떤 게 올라가고 이 도라면 어떤 게 올라가고 삼 도라면 어떤 게 올라오잖아. 근데 이 게임이 굉장히 특이한 게 돌파면요 여섯 가지가 있는데 선택하는 거예요. 이렇게 열어놨잖아. 요거 해제하고요 딴 걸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냥 굉장히 특이해요 진짜. 여러분들 상상한 상상한 것보다 좀 특이하, 특이하고 게임도 되게 할만하고 굉장히 기대되네요. 그리고 지금 씨비티가 이렇게 나왔단 말은 뭔 말이냐면은 출시가 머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마 CBT 더 해볼 것 같아요. 근데 당장 일 일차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 기대가 된다 벌써부터.